이천이십일 년 계룡시종합사회복지관에 작은 바람이 하나 있었습니다.
우리들은 잘한다 캠페인은 청소년의 달을 맞이해서 청소년 교복과 장학금을 후원하기 위한 후원금 모금 캠페인이에요. 청소년을 위한 후원 감사합니다.
사 년 전 작은 마음 하나에서 시작된 우리의 이야기. 따뜻한 커피 한 잔, 그리고 누군가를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이 모여 한 해마다 벅찬 감동으로 함께 걸어온 길. 그 길 위엔 언제나 여러분이 계셨습니다. 단순한 후원을 넘어 이곳은 우리 모두의 마음이 머무는 공간이 되었어요. 함께한 사 년, 보실 준비 되셨나요? 여러분의 후원 덕분에 청소년들이 선호하는 전자기기와 가방 등을 직접 골랐으며 지원 물품을 통해 학업 성취도 향상과 일상생활 안정에 도움이 됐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총 팔십팔 명의 청소년에게 오천백삼십만 원이 사용되었습니다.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의 힘으로 만든 이야기입니다. 이제 또 한 해를 준비합니다. 후원 카페를 이용하는 것만으로도 지역사회의 따뜻한 변화를 만드는 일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일상 속 나눔, 계룡시종합사회복지관 후원 카페와 함께 해주세요.